내 집 마련 정말 꿈 같은 얘기죠? 특히 요즘은요. 그래서 큰 돈이 필요할 때 가장 먼저 가족의 도움을 생각하게 되는데요. 근데 섣불리 부모님께 돈을 받았다간 와, 생각지도 못한 증여세 폭탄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해줄 세금 걱정 없는 가족 간 대출의 핵심 차용증에 대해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혹시 부모님 도움으로 꿈에 그리던 내 집 마련을 계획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. 맞습니다. 문제는 바로 이 증여세예요. 왜냐하면 국세청은 기본적으로 가족끼리 돈이 오가면 이걸 증여, 그러니까 공짜로 준 거라고 보거든요. 이걸 대출이라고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세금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이 증여세 폭탄을 피할 수 있을까요? 오늘 제가 5단계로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먼저 이게 증여인지 대출인지 그 결정적인 차이를 알아보고 국세청을 설득할 두 가지 황금 원칙, 그리고 완벽한 차용증 쓰는 법과 신고 방법, 마지막으로 대부분이 놓치는 사후관리 꿀팁까지 이 순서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. 첫 번째 단계입니다. 증여와 대출, 그 갈림길이죠. 한번 구체적인 예시로 시작해 볼게요. 여러분이 정말 마음에 쏙 드는 10억 원짜리 아파트를 발견했다고 상상해 보세요. 근데 내가 가진 돈은 4억 5천만 원뿐이라면 네, 부족한 돈이 무려 5억 5천만 원입니다. 와, 이 거대한 벽 앞에서 대부분 좌절하죠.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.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겠죠. 은행에서 빌리거나 아니면 부모님께 그냥 받고 증여세를 내거나 그리고 마지막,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차용증을 써서 공식적으로 돈을 빌리는 겁니다. 물론 이 세 번째 방법이 세금을 아낄 수 있는 길이지만 그만큼 아주 꼼꼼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왔습니다. 여기가 정말 중요해요. 여러분이 쓴 차용증을 국세청이 보고 아, 이건 진짜 대출이 맞네 하고 인정하게 만들려면 반드시 지켜야 할 황금 원칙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 두 개의 기둥은 바로 원금 그리고 이자율입니다. 세무서는 딱 이 두 가지를 봐요. 그래서 얼마를 빌렸는데, 그리고 그 대가로 이자는 제대로 내고 있어? 이걸로 증여인지 대출인지를 칼같이 판단하는 거죠. 첫 번째 원칙, 원금입니다. 여기서 제일 많이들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. 부모님이 얼마를 빌려줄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내가, 그러니까 돈을 빌리는 자녀가 이걸 갚을 능력이 있느냐, 이게 핵심입니다. 생각해보세요. 이제 막 사회생활 시작해서 월 200만 원 버는데 5억을 빌린다? 세무서가 이걸 믿어줄까요? 아니죠. 증여라고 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. 그래서 보통은요, 내가 매달 갚을 수 있는 돈, 예를 들어 200만 원이라고 치면 그거의 100배, 한 2억 원 정도가 합리적인 선이라고 보는 겁니다.
두 번째 원칙은 이자율입니다. 이것도 막 정하는 게 아니에요. 국세청에서 딱 정해놓은 공식 이자율이 있거든요. 바로 연 4.6%입니다. 일단 이 이자율을 적용하면 제일 안전해요. 아, 이 사람들은 제대로 이자까지 내는구나 하고 인정받기 쉬운 거죠. 근데 여기서 다들 이런 생각하시죠? 아니, 가족끼리 무슨 이자야? 무이자로는 안 될까요? 네, 방법이 있습니다. 법을 잘 보면요, 이런 내용이 있어요. 원래 내야 할 이자가 연간 1,000만 원을 넘지 않으면 그 이자는 그냥 안 받은 걸로 쳐주겠다. 즉, 증여로 보지 않겠다는 거예요. 이게 핵심입니다. 그래서 계산을 딱 해보면 마법 같은 숫자가 나와요. 그게 바로 약 2억 1,700만 원입니다. 왜냐? 이 돈에 법정 이자율 4.6%를 곱하면 딱 1년 이자가 1,000만 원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금액까지는 부모님께 이자 없이 빌려도 증여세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정말 꿀팁이죠? 자, 이제 이론은 다 배웠습니다. 그럼 실전으로 들어가 봐야겠죠? 세 번째 단계, 도대체 이 완벽한 차용증 어떻게 써야 하는 걸까요? 어렵지 않아요. 딱 이 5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누가 빌려주고 채권자, 누가 빌리는지 채무자. 둘째, 정확히 얼마를 빌리는지. 셋째, 이자는 몇 퍼센트인지, 무이자면 0%라고 쓰면 되겠죠? 넷째, 매달 얼마씩 며칠에 갚을 건지. 마지막으로 이 대출은 언제까지 다 갚을 건지. 이 5가지가 명확하게 들어가 있어야 진짜 문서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팁을 좀 더 얹어볼까요? 예를 들어, 혹시라도 이 집을 팔게 되면 대출금부터 바로 갚는다 이런 조항을 넣거나 서로 합의하면 만기를 늘릴 수 있다 같은 내용을 추가하면 더 완벽해지죠. 아, 그리고 공증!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공증 받으면 좋지만 필수는 아니에요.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건 매달 꼬박꼬박 계좌이체로 돈을 보낸 기록을 남기는 겁니다. 이게 최고의 증거예요.
네 번째, 차용증만 썼다고 끝이 절대 아닙니다. 나 이렇게 돈 빌렸어요 하고 국가에 알리는 절차가 남았거든요. 바로 세금 신고입니다.
신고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. 만약 무이자로 빌렸다면 돈을 빌린 자녀가 이자만큼 이득을 받습니다 하고 증여세 신고를 하는 거예요. 반대로 이자를 꼬박꼬박 드리고 있다면 자녀는 이자를 드릴 때마다 원천세를 내고 부모님은 그 이자 소득에 대해 나중에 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. 약간 복잡하죠? 하지만 꼭 해야 하는 절차입니다. 만약 이 신고를 깜빡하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가산세가 붙습니다. 최대 10%까지 나올 수 있으니까 에이 설마 하고 넘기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자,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. 사실 오늘 내용 중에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요. 대부분이 여기서 실수를 하거든요. 바로 부채 사후 관리입니다.
대출은 서류 한 장 쓰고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에요. 이 말을 기억하세요. 완전히 상환될 때까지 꼬리표처럼 따라다닌다. 정말 딱 맞는 말이에요. 부채 사후관리라는 게 뭐냐면요. 세무서가 몇 년 뒤에 갑자기 연락해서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저기요, 몇 년 전에 부모님한테 돈 빌리셨던데 그거 잘 갚고 계세요? 그 갚는 돈은 어디서 나오는 돈인가요? 이렇게요. 이때 네, 제 월급에서 꼬박꼬박 갚고 있습니다 하고 통장 기록 같은 걸로 딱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진짜 핵심은 이거예요. 차용증은 그냥 서류 한 장이 아니라는 거. 이건 몇 년 혹은 몇십 년에 걸친 약속이고 내가 그 약속을 성실하게 지키고 있다는 걸 계속 증명해야 하는 일종의 책임 같은 겁니다.
결국 차용증이라는 건요, 단순히 세금을 피하는 기술 그 이상이에요. 이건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부터 제 힘으로 빚을 갚아 나가겠습니다 하는 재정적 독립선언 같은 거죠. 자, 여러분은 증여세를 피하는 걸 넘어서 이 길고 성실한 과정을 통해 진짜 재정적 독립을 이룰 준비가 되셨나요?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